목사님께서 지금 북미 사역으로 외부 사역 중이신데요. 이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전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찬양팀이 이렇게 항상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계셔서 이렇게 예배가 어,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저는 설교자가 아니어서 <laughs> 어, 너무 부담스럽고 어려운 자리인데요. 그래서 그냥 어, 목사님께서 늘 강조하시는 우리 순전한 나드, 우리 교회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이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해서 준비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결혼 전에 이제 섬기던 교회에는 참 본받을 만한 어, 믿음의 선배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어요. 제가 그 교회에서 섬기면서 참 좋은 신앙의 어, 어른들을 참 많이 경험하고 저도 그분들을 따라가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는데요. 이제 그 중에서도 한 장로님이 계세요. 이제 장로님은 어, 굉장히 권위 있는 자리에 계시지만 굉장히 겸손하시고 굉장히 온화하신 분이셨는데요. 항상 예배를 드릴 때 여기 강단에서 오른쪽 가장 첫 줄에 항상 앉아서 예배를 드리세요. 부동의 자세로 <laughs> 예배가 한 시간이든 한 시간 반이든 전혀 결코 흔들림이 없이 두 손을 항상 무슨 군대에서 그 뭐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무릎에 이렇게 두 손을 이렇게 내려놓고 이렇게 정말 겸손한 자세로 정말 눈동자도 <laughs> 한번 흔들림 없이, 그걸 어떻게 하냐면 성가대석이 이쪽이에요. 그래서 성도님들이 보이는 쪽에 이제 제가 성가대로 앉아 있었기 때문에 늘 이제 목사님을, 예, 목사님이 아니라 장로님을 이제 뵐 수 있었는데, 그분의 그러한 예배 태도를 뭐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분의 삶을 아는 저는 그분의 그 모습이 너무 존경스러웠어요. 왜냐하면 그분의 직업은 어, 그 채소 야채 도소매업을 하세요. 그러니까 음, 아침에 식, 식당이 이제 재료를 준비하잖아요. 그럼 재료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야채가 필요한데 그 시간에 이제 먼저 가서 식당에 채소를 갖다 놔야 되는 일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밤 새벽, 새벽 내내 아침까지 그 일을 하고 아침에 집으로 돌아오셔서 잠을 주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님께서 열한 시에 예배를 와서 여기 앉아 계시는 그 시간은 장로님께서 너무 피곤에 쩔어서 주무시는 바로 그 시간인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피곤한 그 시간에 장로님은 항상 가장 앞자리에 앉으셔서 정말 정자세로 흔들림 없이 예배를 너무나 곱게 드리세요. 제가 한 번은 너무 그 모습이 너무 존경스러워서 어떻게 그렇게 예배드리라고 묻지는 못하고 장로님 힘들지 않으세요? 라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장로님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저한테 이 예배 이 시, 이 한 시간이 자기 일주일의 그 시간 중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라고. 근데 어떻게 이 시간을 한순간 놓칠 수 있겠냐고. 자기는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일한 모든 것들이 다 이 예배를 위해서라고. 그래서 자기는 이 예배 시간을 이렇게 너무 기쁘게 너무나 감사하게 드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러한 마음이 태도로 드러난 거겠죠. 하나님께 정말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그 마음의 그 감격을 어, 아마 그 온 몸으로 하나님께 보여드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그러한 장로님의 모습을 보면서 저의 마음도 그렇게 드러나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예배하는 그런 어, 예배자가 되어야겠다라고 장로님을 보면서 생각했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도 또 그러한 성도들이 되고 또 믿음의 신앙의, 신앙의 선배들이 돼서 저 같은 후배들이 또 와서 교회에 와서 성도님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저 믿음의 선배처럼 예배해야 되겠다 이런 어, 생각을 할 수 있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배하는 그 예배자의 그 마음의 가장 중심, 그렇게 감격하고 그렇게 감사하고 그렇게 기쁘게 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 이유가 바로 저 순전한 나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어야 할 이 말씀 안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인들에게는 너무나 익숙하고 <laughs> 우리 교인들에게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말씀이죠. 그래도 또 한번 같이 한번 나눠보는, 목사님께 이제 전해드린 게 이 말씀이다 보니까 <laughs> 저도 늘 이 말씀이 가장 제 인생에서 중요하게 느껴지는데요. 같이 한번 일 절부터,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열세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이 말씀의 이제 배경이 되는 사건은 한 삼 개월, 이 사건으로부터 한 삼 개월 전 나사로의 죽음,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예수님, 그 이야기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음, 나사로가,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니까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그 기쁜 일을 축하하고 또한 다시 살리신 그 예수님을 어, 너무나 그 은혜가 감사해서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이 가족들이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리고 그 잔치의 이야기입니다. 그 잔치 안에서 벌어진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르다는 역시나 <laughs> 열심히 일을 하고 있네요. 이건 아마 마르다의 달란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달란트대로 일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음, 어, 마르다는 일을 하고 어, 나사로는 예수님 곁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때 어, 마리아가 어, 향기 나는 기름을 들고 온 거죠. 얼마나 그 기름을 들고 오는 순간에 그 향기가 그 집안 온 가득 퍼졌을까요? 온 세상 사람들의, 이 집안 사람들 시선이 다 몰려 집중됐을 것 같아요. 근데 그 향유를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어요. 어, 중동의 이 이스라엘에서는 손님이 집으로 오면 어, 하녀 하인이 하인이 손님의 발을 씻어요. 어, 그리고 혹은 귀한 손님이 왔을 때 귀한 향유를 머리에 붓기도 하고요. 또 다른 이유로는 아무, 어, 장례를 치러야 하는데 시체가 빨리 썩으니까 시체 냄새가 진동을 하면 장례를 치르기 어려우니까 향유를 부어서 좀 냄새를 가리기 위해서, 그래서 장례를 온전히 치르기 위해서 향유를 상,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 보면 섞였죠. 마리아는 하인도 아닌데 발을 닦고, 그 다음에 향유는 머리에 붓는 것이지 발에 붓는 것이 아닌데 발에 부어서 예수님의 발을 자기의 머리를 씻기고 있잖아요. 사실 아마 마리아는 음, 나사로를, 죽었던 자신의 형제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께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행위를 했을 거예요. 또 어쩌면 이 말씀에 나온 대로 예수님이 사실 지금 이게 유월절 엿새 전이니까 엿새 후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잖아요. 어, 그의 죽음을 뭐 마리아가 알았을까? 몰랐을까? 사실 그건 <laughs> 중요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녀의 그런 행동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행동이고 그러한 행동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음을 이미 계획하셨고 또한 그것을 우리에게 지금 이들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리아가 나사로의 죽음을 죽어서 다시 살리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여서 보였든지 간에 아니면 죽음을 예표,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해서 그 향유를 부었든지 간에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정답을 이미 얘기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를 그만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예수님의 죽으심을 이미 여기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즉 여기에서의 나드는 향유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음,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죽으심이 왜 이렇게 비싼 향유를 준비해서 드려야 할 만큼 중요한 일인가? 이것이 왜 중요한 일인가? 어, 예수님의 죽으심이 곧 우리의 이렇게 속죄이기 때문입니다. 어, 속죄란 말은 말 그대로 어, 우리가 지은 그 죄에 대해 마땅히 받아야 할 그 벌을 받아서 그 죄를 없애는 거죠. 그걸 우리가 속죄라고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죽으심이 곧 우리에게 속죄함을 의미하죠. 어, 이게 왜 그렇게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인가를 참 많이 생각하는데요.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지인이 있었어요. 근데 어렵게 연락이 돼서 만나게 되었는데 몰골이 말이 아닌 거예요. 막 피접이 상구로 막 다 말라가지고 피부는 막 퀭하고 너무 어둡고 표정은 하나도 없고 고통 중에 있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었어요. 너무 마음이 안쓰러웠는데 처음에는 그냥 시시콜콜한 얘기를 하다가 대화가 깊어지면서 왜 그런 모습이 됐는지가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이혼을 한 거예요. 자녀를, 어린 자녀 둘을 두고 집을 나와야 했던 상황이에요. 근데 마침 코로나가 왔고 아이들을 만날 시간이 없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하던 일도 잘 되지 않았어요. 코로나가 끝나고 너무너무 아이들을 보고 싶어서 만나러 갔는데 자녀가 아빠를 잘 기억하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꺼려하는 거죠. 좋아하지 않는 거죠.
그제서야 그분의 마음속에 내가 두 자녀를 버리고 왔구나. 그 죄책감이 짓누르기 시작하더래요, 자신을. 내가 이렇게 내 자녀를 버리고 내가 내 살 길을 찾겠다고 나와서 사는데, 근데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 내가 어떤 기쁨을 누려도 될까? 하면서 그때부터 자신에게 주어지는 여러 가지 기쁨들을 이제 막아선 거죠. 집으로 와서 불도 켜지 않았대요. 불 켜는 것조차도 자신이 누려야 될 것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즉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그 벌을 스스로 자신에게 내린 거죠. 스스로 그 벌을 받고 있는 거죠. 너무 안타깝고 너무 슬펐어요. 왜냐하면 저도 죄인으로서 내가 만약에 저 사람이 느끼는 그 죄책감을 내가 만약에 지고 있다면 나는 지금 어떨까? 라고 생각했을 때 하, 살아갈 수 있을까? 살아갈 수 있을까? 과연 내가 살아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저 사람에게 어떻게든 예수님을 전해야 할 텐데, 왜냐하면 알아야 하니까. 지금 저 사람이 지고 있는 그 죄를 대신 지어주신 분이 계시다라는 것을 저 사람이 알아야 할 텐데라는 정말 그런 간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세상에는 그 사람보다도 못한 사람 더 많아요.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도 아주 많고요. 또 그 죄를 알면서도 대면하기 두려워서 가슴속 깊이 묻어두고 절대 꺼내보지 않고 꼭꼭 숨겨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죄가 사라집니까? 그렇다고 그 죄책감과 내 안에 그 무거운 그런 마음들이 없어집니까? 나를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집니까? 사실 우리는 매일 매 순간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성이 우리를 범죄하게 하잖아요. 물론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줄 알아요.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다 숨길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어, 내 스스로에게 지은 잘못들도 남에게가 아니라 나 스스로에게 지은 잘못들도 우리에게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그 죄악을 내가 그대로 지고 살아간다면 그 무게는 얼마일까? 그러면 아까 말했던 그분처럼 스스로 그 죄를 책임감 있게 지고 있다고 그것이 과연 정답일까요? 그가 심판자입니까? 그가 어떻게 자신의 죄값을 스스로 그게 어, 얼마인지 그게 어느 정도인지를 어떻게 그가 알고 어? 그 자기 스스로의 자기 죄를 어? 속량한다는 말이 저는 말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심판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내가 받아야 할 멸시, 내가 죄를 지어서 받아야 할 그 멸시, 내가 받아야 할 그 채찍질, 그리고 내가 받아야 할 그 십자가를 대신 예수님께 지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믿기만 하면, 그리고 그것에 의지해서, 그것에 의지해서, 그 예수님을 의지해서 내가 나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과 내가 만날 수 있는 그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이 속죄함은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살아난 경험을 마리아가 보게 되잖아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사실 이들은 예수님의 죽음은 몰랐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잖아요. 죽음에서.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우리가 그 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얻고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이 나사로 사건을 통해서. 그래서 마리아는 다시 살아난 나사로를 위해, 다시 살아난 나사로를 보면서 그 예수님께 너무나 깊이 감사해서 귀한 향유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예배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전에 와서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혹은 내가 하나님의로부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의 이런 그런 모든 그런 것들은 다 너무 귀한 고백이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은 사람으로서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지고 나오는 그 마음으로 예배에 들어서는 게 저는 가장 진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예배가 가장 겸손하고, 왜냐하면 예배를 드리면서도 너무 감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너무 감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안에 있는 내가 짊어져야 할 그 모든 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자유함을 얻었구나. 내가 그 고백이 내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내가 겸손하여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신지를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 드릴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근데 여기 성경에서도 아무리 그러한 마음이 있어도 참 방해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가룟 유다가 말하죠. 어떻게 너 그 나드 한 근을, 그 귀한 것을 그 당시에 뭐 삼천만 원 정도 된대요. <laughs> 그거 가지고 어떻게 발에 그냥 쏟아 부을 수가 있냐. 그거 가지고 응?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줬다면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 있을 텐데. 얼마나 합리적인 말입니까? 얼마나 참 바른 소리 같아요. 그쵸?
우리 안에도 그런 게 있어요. 우리 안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우리 안에 우리 안에 합리적인 무수한 소리가 들립니다. 오늘은 내가 뭘 해야 하는데, 오늘은 나한테 뭐가 있고 또 내 앞에 뭐가 있고 내가 나에게 중요한 게 이건데, 아 오늘은 또 아, 이해해 주실 거야. 내 안에 스스로 내 안에서 정립해가는 그런 합리화, 그런 것들이 무수히 저도 마찬가지로 많습니다. 그런 방해되는 것들이 지금 여기에 나타나죠. 그런데 여기 성경에서도 분명히 말합니다. 그것이 정말로 불쌍한 이들을 향한 정말 마음이냐? 가롯 유다의 마음이 정말 그런 것이냐? 아니요. 그 안에 있는 그의 욕망과 그의 욕심이잖아요. 우리도 우리 스스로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방해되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이라는 것을, 그 방해되는 그것들이 겉으로는 합리화적, 합리적이고 마땅하다라고 보여지기, 보여지지만 사실은 내 안에서, 내 속에 이미 다 알고 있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 그런 것들을 다 떠나서 하나님과 과연 나의 그 일과 저울질이 가당키나 합니까? 어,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겨지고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그런 예배를 받아 마땅한 분이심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배를 우리 모두가 드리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모든 예배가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열 사람이든 천 사람이든 백 사람 뭐 상관없이 이러한 마음으로 나를 속죄, 나를 속죄해 주, 내 그 무거운 내가 지어야 할 그 십자가를 대신 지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그 마음을, 그것을 알고 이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드리는 사람이라면 그 예배는 어떠한 예배든지 간에 어디서 드리는 예배든지 간에 다 귀하고 귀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 늘 써있는 이 순전한 나드가 죽음에서 다시 살리신, 나를 죄악의 그 구렁텅이 죽음에서 다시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성도의 고백이고 성도의 마음임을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하게 늘 겸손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